심플한 디테일이지만 이 심플함이 옷을 훨씬 더 매력적이게 만들어주는 거죠. 소재만으로도 감성을 줄 수 있는 니트 후드다. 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여러분들 누가 뭐라 해도 후드티는 가장 트렌디한 must-have 아이템입니다. 옷장에 한두 장쯤은 가지고 있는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고요. 매 시즌마다 하나씩 장만하는 아이템이죠. 저도 지난달에 일본 출장을 가면서 후드를 두 개나 구입을 하고 왔습니다. 사실 예전에는 후드티는 집 앞에 나갈 때 홈 loungewear로 많이 입었던 옷이었지만 이제는 외출복, 캐주얼한 업무 복장, 그리고 레이어드까지 할 수 있는 가장 완벽한 옷이 되었다고 할 수가 있죠. 저도 겨울에 캐주얼 스트리트한 룩을 입을 때 항상 후드를 레이어드하는 편입니다. 겨울 코디의 완성도를 훨씬 더 높여주기 때문이죠. 어떻게 보면 사계절 동안 가장 많이 입는 옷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렇다고 후드가 다 똑같은 게 아닙니다. 자세히 보면은 정말 다른 게 바로 이 후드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제대로 된 후드를 사야 1년을 책임져 줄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1년을 책임질 수 있는 후드 5가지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거예요. 단품은 물론 레이어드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들로 구성을 해봤고요. 가격대별로 스타일별로 나눠봤으니까 괜찮은 후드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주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할인도 들어가기 때문에 구입하실 분들은 기간과 할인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바로 가보시죠. 첫 번째 소개해드릴 옷은 바로 멜란지 마스터의 스탠다드 집업 후드입니다. 후기가 5만 개 이상 있는 국민 집업 후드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멜란지 마스터라는 브랜드 자체가 후드와 sweat에 대한 집요한 철학과 자신감으로 원단부터 패턴, 마감까지 각 분야의 전문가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름도 멜란지 마스터라고 지어진 거죠. 그만큼 우수한 퀄리티와 가격도 너무 좋기 때문에 인기가 가장 많은 후드 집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후드 집업을 한마디로 딱 표현을 하자면 깔 게 없는 기본 후드 집업이다. 전체적으로 완성도가 굉장히 높은데요. 면 소재 100%로 되어 있고 프렌치 테리 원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원단보단 450g 이상 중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모가 없는데도 굉장히 탄탄하고 묵직한 원단이라고 보시면 돼요. 입었을 때 각이 딱딱 잡히는 게 굉장히 매력적인 원단입니다. 단품으로도 입을 수 있지만 레이어드 했을 때 이런 원단이 아우터 핏을 더욱더 예쁘게 만들어줘요. 후드 자체의 원단이 탄탄하게 잡아준다면 아우터 핏도 훨씬 더 예뻐지고 안정적이게 바뀌거든요. 핏도 기본적인 스탠다드 핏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엑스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여유 있는 느낌으로 입고 싶어서 한 사이즈 크게 입었고요. 여러분들이 레이어드용이나 아니면 정 사이즈로 입고 싶다면 정 사이즈를 선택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사이즈 선택폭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원하는 실루엣으로 입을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집업으로 되어 있지만 자세히 보시면 디테일적인 부분에 신경을 많이 썼더라고요. 가장 눈에 띄었던 부분이 바로 이 지퍼입니다. 3만원대 가격대에서 나올 수 없는 two-way 지퍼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지퍼가 많이 보이지 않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잠갔을 때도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으로 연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후드잖아요. 보시면은 원단도 탄탄하고 사이즈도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심플하게 내려서 연출할 수도 괜찮지만 모자를 썼을 때도 고려해서 후드 크기가 제작이 된 거예요. 진짜 완성도가 높은 후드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역시 이 sweat이 진심인 게 느껴지는 게 후드를 입으면서 가장 빨리 더러워지거나 망가지는 부분이 시보리 부분이거든요. 이런 부분을 신경을 써서 굉장히 탄탄한 시보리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내구성을 높인 집업 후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머니 같은 경우에도 깊게 들어가기 때문에 핸드폰이나 소지품들을 충분히 넣고 다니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사실 이 멜란지 마스터의 가장 호불호가 있었던 부분이 소매 부분의 와펜 로고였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와펜이 없는 버전이 나왔기 때문에 진짜 호불호 없는 기본 집업이 탄생을 한 거죠. 컬러가 여러 가지가 있긴 하지만 가장 기본은 그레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레이를 1순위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오래 입을 단품이나 레이어드용으로 입을 집업 후드를 찾는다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역시 1등인 이유가 있어요. 다음 두 번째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바로 수아레입니다. 수아레라는 브랜드 자체가 세월이 지나도 입을 수 있는 옷을 만드는 브랜드고요. 가성비 니트 맛집으로 굉장히 유명하죠. 수아레의 washable 후드 니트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반적인 sweat 후드가 아니라 니트 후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니트 후드를 해외 브랜드에서 구입을 하게 된다면 가격대가 굉장히 높고요. 실루엣도 잘 맞지가 않아요. 근데 이 아이템을 지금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3만원대로 트렌드와 감성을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이 후드를 한마디로 딱 표현을 하자면 소재만으로도 감성을 줄 수 있는 니트 후드다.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굉장히 핫해지고 있는 후드라고 할 수 있고요. 기본적인 후드티 디자인을 가지고 있지만 소재를 니트 소재로 가줌으로써 감성과 유니크함을 같이 주는 아이템이에요. 후드끈 자체도 이렇게 니트 소재로 되어 있는 게 특징이고요. 컬러감도 일반적인 sweat에서 보이지 않는 니트에서 많이 사용되는 컬러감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모자를 썼을 때는 바라클라바처럼 느낌도 낼 수 있기 때문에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레이온과 아크릴이 혼방되어 있는 소재로 굉장히 부드럽고 텐션감 있습니다. 활동성이 좋은 소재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일반적인 sweat보다 훨씬 더 부드럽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께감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봄에 단품으로 입어도 충분하고요. 겨울에는 코트 이너로도 즐길 수 있는 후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anti-pilling으로 보풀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니트 후드는 여러분들이 온수나 건조기 사용을 하게 되면 늘어나거나 줄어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핏은 제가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고요. 여유 있는 세미 오버핏으로 나와 있습니다. 단품으로 입더라도 체형 보완이 되는 실루엣이기 때문에 딱 정 사이즈를 선택을 하신다면 제가 입은 정도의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고요. 밑단 시보리 부분도 어느 정도 텐션이 있기 때문에 살짝 밑단의 시보리를 잡아서 실루엣을 예쁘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컬러도 여러 가지가 나와요. 제가 일반적인 후드 같으면 그레이를 1순위로 추천을 드렸겠지만 요거는 니트 후드이기 때문에 제가 입고 있는 올리브와 블루 컬러를 1순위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소버먼트의 솔리드 후드입니다. 후드계의 정석이라고 불릴 정도로 많은 분들이 찾는 후드라고 할 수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후드 중에서도 가장 탄탄한 원단을 자랑을 합니다. 내구성 좋게 오래 입을 수 있는 전투형 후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면소재 100% 프렌치 테리 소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원단이죠. 겉면은 굉장히 이제 매끈한 소재로 되어 있고요. 안쪽을 보시면 수건 같은 테리 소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착용감도 좋고요. 보온성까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겨울에 레이어드용으로 그리고 간절기에 단품으로 활용할 수 있는 원단이 적용이 된 거죠. 그리고 소버먼트는 색감 깡패라는 이야기도 굉장히 많거든요. 여러 가지 색깔이 정말 선명하게 올라오기 때문에 컬러를 선택을 하신다면 포인트로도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기본을 찾는다, 블랙과 그레이를 선택을 하시지만 포인트를 주고 싶다면 그린 컬러도 올해 또 트렌드 컬러이기도 해서 그린 컬러로 포인트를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핏도 굉장히 이쁘지 않나요? 미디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는데 어깨 부분이 살짝 드랍 숄더로 떨어지는 오버핏 실루엣으로 나왔습니다. 원래 정 사이즈로 가면 라지 사이즈인데 미디움 사이즈를 입더라도 보시다시피 굉장히 여유있게 맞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총장이 너무 긴 걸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미디움 사이즈 선택을 했고요. 72cm로 길게 나오긴 했지만 루즈하게도 입을 수 있고 크롭하게 입고 싶다면 이렇게 한번 접어서 연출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시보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실루엣으로 만들어주시면 좋아요. 디자인은 거의 정석적인 후드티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화이트로 이런 둥그런 끈이 캐주얼한 매력을 더해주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무지 후디티에서 탄탄하고 오래 입을 캐주얼 스트리트한 후드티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소개해드릴 후드는 에드오프의 베어니트 후드 집업입니다. 에드오프가 요즘에 재미있는 옷들과 다양한 퍼포먼스가 있는 디자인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매니아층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저도 그 매니아층의 한 명이고요. 대안이 없는 후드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후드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옷을 한마디로 딱 표현을 하자면 스트리트한 매력이 있는 후드 집업이다. 일단 실물로 봤을 때가 사진보단 훨씬 더 디자인이 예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보시면 후드 집업 앞에 그래픽이 크게 빈티지한 느낌으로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유니크하면서 포인트를 주는 요소이고요. 일반적인 후드 집업에 이런 그래픽이나 원단 찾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이 발바닥 bare area라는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데 조화롭게 시크하면서도 스트리트한 매력을 잘 살렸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후드에도 보시면 잘 보이진 않지만 에드오프라고 자수로 이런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요. 후드 주머니 앞쪽에도 에드오프의 시그니처인 리벳 디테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처럼 잘 보이진 않지만 은은한 디테일을 신경을 쓰는 게 에드오프의 매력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지퍼도 two-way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실루엣으로 연출하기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이런 후드를 매치할 때 이너의 화이트가 아닌 그래픽과 비슷한 톤의 티셔츠를 레이어드해서 컬러 포인트 주는 걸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이렇게 매치할 때 핑크가 아예 다 보이면은 그게 또 매력이 없어요. two-way를 활용해서 아랫부분만 살짝 레이어드를 보여주게 된다면 훨씬 더 예쁜 코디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재도 후드 디자인에 맞게끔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후드에 사용되는 소재가 아닙니다. 자세히 보시면 와플 조직감이 있기 때문에 이런 질감 텍스처만으로도 스트리트한 무드가 느껴지는 소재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원단 자체가 텐션이 있고 부드럽기 때문에 입으면 몸에 착 감긴 듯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많이 두껍지 않고 얇은 편이기 때문에 시원하게 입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겨울에 입는 옷이라기보다 봄과 가을, 간절기에 가볍게 걸치신다면 가장 안성맞춤이지 않을까. 실루엣도 제가 미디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는데 세미 오버핏 정도입니다. 스트리트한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고요. 조금 더 크게 입고 싶다면 한 사이즈 크게 구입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이런 그래픽과 소재만으로도 확실히 스트리트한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유니크한 스트리트한 룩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 하나만으로도 스타일이 완성이 되거든요.
그리고 컬러도 네이비 그레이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네이비 컬러가 더 예쁘다고 생각이 들어서 네이비를 1순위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지금 살만한 실패 없는 후드 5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 보시면 구매 효과가 뿜뿜하지 않나요? 진짜 살만한 가격까지 좋은 아이템들로 구성을 해봐서 괜찮은 후드를 찾는 분들은 여기서 딱 고르신다면 실패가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구입하실 분들은 기간과 할인 금액 확인해서 구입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